삼백3 4 6 분이 흘렀. 막아 이런 걸 어떻게 해? 나 아시마. 아 내일은 가을이야. 아니 나좀겠어 음, 오케이. 신 야, 이게 명창. 나이스. 오케이. 소이 나와. 이것도 맹세끼나. 베리베리 인터넷 대파? 이비 뭐지 말아. 어가 없네? 뭐지? 나이스. 나. 존지마 있어. 이이야 눈에 아이씨일어이 품새 이 바퀴 이 바퀴 나... 이 바퀴 이씨퀴이 바퀴 이 씨. 퀴이바으이씨퀴이 바퀴 이 씨. 퀴이바으이이씨퀴이아퀴이바으이으이이이이이이으이이이이바이이이이이이씨이이씨이이이 <laughs> 아 영자 아버자 아니 씨발 뭐야 이거 밑에 나와 밑에 뭐야 what the fuck 뭐야 어떻게 흘려 흘 슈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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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라 슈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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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아 슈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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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